해도 되니까 어차피 저기 있으면은.
뭐야, 사람 있네.
사람이 있다고요?
응.
다리엔 아직 없음. 다리 없다, 다리 없다.
아, 이거 체력 빠진 거 스노우볼 굴리겠네.
아, 다, 다리 건너에 있다, 건너에.
넘어갔어요?
예, 너머에 있어요 지금.
넘어갔어.
너머에 하나 바로 킬.
하나 더 있는데요?
어, 뭐야.
능선에.
오른쪽 방에.
다른 애다 이거네. 능선에 셋?
능선에 셋.
끝, 끝.
아, 일 킬도 못했어.
능선 셋이었는데 왜 이렇게 녹았지?
얘 개머리 있어요.
네.
개머리 주웠어요, 로버.
네네네.
뭐, 다리, 다리 차 넘어온다, 다리 차 넘어온다.
차 와요, 차.
확인.
한 마리 기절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 세웠어요, 바로.
다시 앞에.
수류탄 던질게요.
둘 기절 끝.
마침내 킬. 얘 삼독 새거.
여기 카구팔 있어요.
어, 먹으러 감.
또 좀 버려놔야겠다. 감사합니다. 센터에 좀 떨궈 놓을게요.
드링크도,
필요 없는 거.
드링크 너무 많다. 드링크 필요하신 분?
다 많을걸요 이제?
다 많어 이제.
시체를 워낙 많이 먹어서 지금.
차 소리 또 나는데?
멤버 느낌표 멤버 쳐보시면 나와요.
온다, 와요, 와요. 이런 거 맞나? 아닌가?
바다 소리일 수도 있어요.
온 줄 알았네. 아, 나 그,
살짝 헷갈리긴 해요.
이거 이 차가 움직이는 소리인가? 승기도 한데. 얘 시체 어디 갔어요? 이 시체에 삼독 새거.
카고가 어느 거지?
파핑. 짐승 같은 샷이라고. <laughs> 약간
칭찬인데요.
에이알 보정기 필요한 사람.
칭찬 맞죠?
칭찬이죠.
에이알 보정기 필요하신 분?
아, 많이 가야 된다.
전 있어요.
지금 지금 도핑하실 수 있으면 해버리세요.
아, 빵킬이야. 풀도핑 하겠. 너무 많다.
좀 많이 가야 되고. 저 개머리 어디 있죠?
그 능선 시체 있어요.
개머리.
능...
오케이.
여기. 아, 제가 들었어요? 제가? 아, 여기다, 여기. 이쪽. 예. 아, 파밍하는 거 또 오래 걸려.
삼독 새거 먹었어요, 이거?
차소리. 차소리. 오토바이랑 두 대.
다리 다리.
아, 뭐야. 아!
와, 피 진짜 많이 튀었는데 누가 쳤냐?
선다 선다 선다.
야, 자기장 너머로 갔어.
하나는 갔고 하나 집에 갔어요.
살아있어요, 하나?
하나 자기장 밖에 담벼락.
뭐?
걔 어차피 못 나올 텐데 근데.
삼십 초.
저희 갈채비에요. 그냥 버려도 되니까. 파밍 안 모자라고.
네.
연막 뭐예요?
걔네 걔가 뿌린 것 같아요.
걔 아니.
저희 그냥 차로 가요. 차로
와.
가야 돼요 저희.
좀 제 차 갖고 갈게.
노란 핑 쪽 갑시다. 어, 이거 차 피가 왜 이래. <laughs> 어, 쟤 움직인다. 가, 갈게요.
아니, 칭찬 맞죠? 짐승, <laughs> 짐승 같은 샷? <laughs>
와, 완전.
어, 이걸로 바꾸죠. 차 피가 애매해서.
고맙습니다. 아니, 배울 건 없어요.
아, 제기스님, hi.
배울 건 없어요.
어서오세요.
아주
아우, 박을 뻔.
열심히 싸볼게요.
솜슨이 몇 킬이세요?
저 이 킬이요.
오케이 오케이.
미션 중이세요?
아니 아니요.
<laughs> 아니, 몇 킬 하세요?
오사님이 빵kill이라 하셔가지고
저, 저도 빵킬.
내가 많이 먹었구만.
안녕하세요.
저 집에 차 서 있는 것 같은데 맞나? 스폰인가?
스푼 저렇게 돼요?
도로 앞이라서 모르겠네요 확실히. 스폰?
누가 대놓은 것 같아.
예, 배그, 오랜만에.
스폰 같아요?
호사님 저기 유에이지 있는 집 가면 되겠다. 와, 원이.
어디로 가요? 유에이지 있는지?
네, 저희 여기서 이따 있어보죠.
여기 사람 있는 건 아니겠죠.
그럴까봐 보냈습니다.
화장, 화장실 조심해요.
아,
Hi
베딩.
어, 뭐야.
hi.
뭐야, 이거. 형 놓여져 있어.
<laughs> 파밍 안 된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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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
아, 피해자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피, 피해자분이요?
개. 어, 내 쪽으로 차 박는다. 백구십.
나 간다.
나무 뒤, 나무 뒤, 나무 뒤. 나무 뒤.
어디 어디? 백구십이요?
나무 뒤. 내 기준 백구십, 내 기준 백구십.
아, 백구십이면 우리 쪽이 가까운데?
나무 뒤에 있어, 나무 뒤. 아, 미씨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어, 여기.
아, 저 사람 사람 맞구나.
걔 강, 나올 텐데, 이제? 호사님? 여기 두 마리 있네. 여기 위에 바위.
기절, 기절.
나와, 나와, 이 새끼야.
바위 뒤에 헤드한데.
엄마, 씨.
그 옆에 나무.
능선 위에 나무, 그 단풍나무색 나무 뒤 하나.
몸한데.
바위 하나, 단풍 하나.
단풍나무 몸한데. 파란데. 단풍나무 안 눕냐 왜? 나이스.
아, 단풍나무 왜 안 맞아? 왜 안 죽어? 저게 안 죽어?
바위 라스트 같아요.
바위 라스트 애답 같은데.
솜
라스트 킬이에요?
조금 밑에 내려와 있는 바위. 오케이, 움직인다.
솜순이 올라가 보셔도 돼요. 옆으로.
오른쪽으로 뛰었어요.
에미사다, 에미사.
다 살릴 각인데, 이거?
아니, 다 죽였어요.
나 이 킬. 한 놈 있어.
빠진다, 빠진다.
한 놈 남았어.
나, 나 킬 안 들어왔는데?
어, 무리하지 말고 돌아오셔도 돼요.
아, 차 와요. 내 쪽에 차 와. 내 쪽에 차 와.
솜순이 돌아오세요, 돌아오세요.
아, 못 쳤다.
차뻥.
오케이, 오케이.
쟤네 살려도 어차피 이게 쟤네가 지금 밖이라서 원 집 줄어들고 있어서 무리 안 해도 돼요.
아, 봐, 봐, 봐. 아, 봐, 봐. 난 붙었어. 아, 씨. 길리 있네. 아. 내 집 뒤 나무 뒤 길리.
길리?
네, 길리, 길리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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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아.
솜스님 차 타신 김에 가서 살려주세요. 아까 걔네 나무 뒤 아직 있어요.
아씨, 길리 언제 온 거야?
오른쪽으로 뛰어요, 오른쪽으로.
나무 뒤 왼쪽으로 뛰었어. 왼쪽으로.
확인.
로버님 쪽으로.
어, 왼쪽으로.
어차피 여기 잠겨요. 괜찮.
네.
보고 있을게요.
그쪽 한 명, 한 명, 한 명 봤어.
네.
뭐야, 여기 원바퀴인데요? 솜스님?
네.
이미 뛰어가지고 이거 모르겠다. 쏠각이 안 나오네.
거기 뭐 더, 아! 뚝배기 바꾸실래요?
아, 뭐야? <laughs>
그로자. 이- 여기 그로자.
저 삼뚝 새 거거든요, 저기요?
아, 나.
그로자는 걸을게요, 저는. 지금 총알 여기서 갈기 좀 위험해가지고. 원 개 좋아요, 지금. 거의 뒷집으로 빼시면 돼요, 아까. 둘둘 있으면 되겠다, 이 집에. 아까 걔 살았나 보다. 지금 일곱 명 남았고요. 백육십 쪽에서 소리 났었어요. 아, 이거 저희 비행기 쪽으로 붙죠, 그냥. 비행기에 붙으면 애매하게.
뭐야. 아니, 로버리
백십오.
네.
백오십? 그쪽에서 누가 쐈는데, 나?
네.
아까 걔 아니야, 소리?
카고 소음기 소리. 다른 애예요, 다른 애. 저희 비행기 쪽으로 가요.
음.
앞뒤도 그냥 다 보면서 비행기 중간 여기에서 여기 딱 능선이 되게 괜찮네. 밀배 쪽에도 있을 수도 있고요.
배그 오랜만에 해서 손 너무 묻었어. 저기 뛴다. 백- 제 기준에 백사십.
지금
나무 뒤 붙었어요?
앞에 나무인가요? 어느?
Y자 나무 왼쪽 거.
아,
두꺼운 거.
오케이. 지금 나무 뒤에 있는 거죠, 계속.
예. 엎었어요, 엎었어.
뭐만데?
내 앞에 하나.
킬?
Good job.
내 앞에 하나.
몇 번이 앞에 하나?
비행기. 백오, 백오.
아, 하긴.
백오 비행기 날개. 지금 개피.
얘 밖이에요, 자기장. 저희 빼고 둘 남았어요. 얘가 둘, 둘이에요, 여기?
그럼 쟤네 둘이 끝 아니에요? 저기 수류탄 간다. 둘이에 둘.
오케이.
날개 기절, 날개 기절, 하나 기절.
닦으면 끝이에요.
하나 더 있어.
여펀이 그거 거, 뛰면은 기절할 수도 있어요. 거기 앞에만 있으세요. 천천히. 아군이 옆각 벌려주니까.
아, 살린다, 살린다. 개피, 개피.
네. 저 어그로 끌었어요. 쏘세요.
나와, 이놈아. 나한테 죽어.
나이스.
나이스. 아, 꼈어.
샷.
아, 다행이다.
깔끔하다.
막판에.